안녕하세요, 건아처리 활잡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시커먼 상자를 한번 까볼게요. 리버티. <laughs> 진짜 오-, 너무 오랜만이라 이 활은 제가 예전에 되게 자주 나갔던 활이거든요. 이게 이렇게 조그만 활이 없었어요. 지금 상자 사이즈만 한번 보면은 한 뼘, 두 뼘, 세 뼘 조금 넘어요. 아주 작죠. 그래서 나오는 활은 요렇게 생긴 요렇게 생긴 리버티라는 활입니다. 중국산 A형 활들이 너무 요새 잘 나와서 인기가 상대적으로 많이 줄어들었죠. 중국산 활들도 나오고 뭐 기어헤드, 아처리 이런 회사들에서 이렇게 작은 활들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조금 인기가 덜해졌는데, 이 가벼움은 리버티 밖에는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또 한번 들어요. 이렇게 싹 들어보면 진짜 가벼워요. 삼 파운드가 채 안 되는 느낌이거든요. 액세서리가 지금 그 rest는 달아야 하지만 지금 조준기 달려 있고, 뭐 조준기 빼면은 액세서리를 할 것도 없네요. peep sight하고. 자, 이렇게 아주 너무 작고 앙증맞은 이런 활이에요. 근데 가격은 앙증맞지가 않죠. 가격은 좀 사악해요. 손가락으로 당기면은 warranty에서 예, 제외가 된다라는 경고문이 이렇게 딱 붙어 있어요. 이건 당연한 거예요. 어떤 컴파운드 bow도 핑거 슛은 하지 말아야 된다, 웬만해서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peep sight 규격별로 좀 들어있고요. 아주 peep sight가 특이해요. 얘네들은 리버티 전용 peep sight를 쓰지 않으면 setup이 안 나와요. Peep sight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. Reverse 타입의 peep sight거든요. 끈이 지금 보면은 이게 거꾸로 붙어 있어요. 왜냐면 이렇게 잡아 당겼을 때 얘가 엄청 삐죽해지거든요. 이 줄이 이루는 각도가. 자, setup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지금 무게 한번 재볼게요. 예, 영 파운드 지금 돼 있죠. 리버티를 메추 자리에 걸어 보겠습니다. 놀랍죠? 이 점 육 파운드, 이 점 육일 파운드 나와요. 지금 arrow rest 걸어 놓고요. 조준기도 달아놨어요. 이대로 바로 쏠 수 있어요. 바로 쏠 수 있는 상태에서 이 점 육 파운드. 진짜 가벼워요. 그리고 항상 하는 아, 종이 쏘기. 아, 리버티로 paper tune을 해볼게요. 얼마나 잘 나오나. 아, 주머니에 뭐가 잔뜩 들어있어서 릴리즈를 찾을 수가 없네. 이렇게 가볍고 작은 활이 비행성은 어떤가?
음. 보셨습니까? 여기 보이나? 여기 되게 예뻐요. 엄청나게 예쁘게 딱 뚫리거든요. 자, 이렇게 작은 활들이 안 좋은 점이 있어요. 안 좋은 점이 뭐냐면은 잡아당기고 나면은 얘가 이렇게 토크가 되게 민감하게 작용한다는 거예요. 손으로 꽉 잡거나 좀 느슨하게 잡거나 아니면 손의 위치가, 손바닥 위치가 약간씩 변한다거나 그랬을 때 얘들은, 작은 활들은 거기에 활이 반응하는 게 되게 좀 크다. 반응이 좀 크게 작용을 한다. 그래서 화살에도 그 반응이 전달이 되기 때문에 비행성이 좋지가 않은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이 활 같은 경우는, 리버티 같은 경우는 그립이 이렇게 꼭지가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고 요 부분이, 손잡이 부분이 되게 좀 그립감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파지를 한다고 해도 무게중심이 그렇게 틀어지지가 않아요. 그런 강점이 있어요. 이게 뭐 나온 지 지금 되게 오래된 활이거든요. 한 십, 십 몇 년 됐을 거예요. 한 십오 년, 십육 년 됐을 거예요. 그렇게 오래된 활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똑같은 유형으로 생산하는 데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. 예, 이유가 있어요. 이게 되게, 이게 합리성이 있나라는 생각을 계속 해오는 그런 활이거든요. 출고할 때마다. 이거 뭐 요새 중국산 활들도 좋은 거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조그만 거 굳이 이거 살 이유가 있나? 라는 생각을 하다가도 이렇게 가끔씩 한 번씩 출고를 하잖아요. 아, 이래서, 음, 이래서 아직도 리버티를 쓸 이유가 있긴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물론 가격이 거의 뭐 네 배, 다섯 배 돼요. 중국산 제품에 비해서 네, 다섯 배 돼요. 이렇게 세트로 구성하다 보면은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작은 활의 매력을 막 느끼는 분이라면 리버티 한 자루 정도는 자기 활로 가지고 있어도 어, 좋지 않을까. 가지고 있어도 좋지 않을까가 아니고 거의 뭐 이거는 정말 재밌는 활이기 때문에. 다만 이제 케이블이 진짜로 케-, 와이어 케이블로 돼 있어요. 와이어 케이블로 돼 있기 때문에 쓰다 보면 이게 늘어나거나 이런 경우가 왕왕 있어요. 다시 튜닝 해주면 되긴 하는데, 튜닝하고 이거 교체해주고 하면 되긴 하는데, 어, 소모품 비용도 일반적인 활에 비해서는 조금 더 들어간다라는 단점도 있어요. 단점도 있긴 한데 너무 매력적이라 <laughs> 맞는 것도 꽤 잘 맞아요, 이 활. 예. 완전히 원거리는 쏘기 어렵더라도 중근거리 한 오십 미터 이내권에서는 그래도 어이구 신통하네 이런 생각 들 정도로 좀 잘 맞거든요. 그래서 리버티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 연락주세요. 되게 비싸요, 근데 생김새에 비해서. <laughs>